네, 오늘은 대통령배 날입니다. 아, 그래도 오늘 무료 입장이라 그런가 차들이 엄청 많네요. 지금 열 시 이십 분이니까 이미 오픈런도 끝났고 지금 일경주 갖고 시작할 시간인데 어떤지 어제, 어제 호주 뭐 에베레스트컵?
음, 에베레스트.
에베레스트 거기 어 거기는 진짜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우리나라도 좀 그런 분위기가 되면 좋겠는데. 네, 이따 뵙겠습니다. 네, 저기, 저기도 많아요. 좀 일단 자, 우리는 마주이기 때문에 업무 라인으로 들어갑니다. 안녕하십니까, 공이공팔 송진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순돌입니다. 어,
이십일 회 대통령배 경주입니다. 근데 왜 요즘에는 저 가운데 잔디밭에 대상경주 이름을 안 써놓을까요?
돈이 없나 보죠. 맨날 뭐, 뭐 매출은 팍팍 떨어지는데 뭐.
아, 네. 그 매출 떨어지는데 지들이 잘못한 거 아니야?
아, 뭐, 그 왜 나는 그거에 대해서 뭐 얘기 안 할게. 그냥 얘기 안 하고.
네.
왜 없냐 그래서 그냥 그렇게 얘기한 거지.
네, 알겠습니다.
아니면 뭐 그런 거에 관심이 없는 거죠.
네.
예.
평소보다 예식장에 사람이 많긴 하지만 어제, 어제? 호주의 그 에베레스트 거기는 그냥 와, 그냥
음.
Where it began, I can't begin to know, but then I know it's growing strong. Was in the spring, and spring became the summer. Who'd have believed you'd come along? And touching hands, reaching out, touching me, touching you. Sweet Caroline, good times never seem so good. I'm inclined to believe they never would.
어메이징 하지?
발 디딜 데 없더라고요.
<laughs>
야, 진짜 분위기가 일보다 더해 거기는. 그래도 이 관리사분들도 말 이름이 새겨진 조끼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예.
어, 뒤에는 영어야. 아, 네, 등에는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강풍. 저는 어차피 뭐 남의 경주니까 관심은 없지만 그래도 저는 서울 마주기 때문에 어, 강풍마를 한번 응원해 보겠습니다.
음. 네.
너트플레이도 참 옛날에 좋은 말이었는데.
그럼
서울에서는 지금 몇 마리 출전했죠?
서울에서요? 뭐 그 굳이 또 해야 되나? 하나, 강풍마, 너트플레이, 스피드원, 은파사랑, 용암세상, 빅스고.
어, 익수고. 순돌이님이 어떻게 보시는지는 여쭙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전방송에서 아주 강력하게 얘기를 했죠.
네.
우승은
그냥 이거로 얘기할게요. 옷을 이렇게 입고 왔어요.
이분은 원래 옷 색깔로 부른 것을 말씀해 보이는데, 근데 지금 그래서 그런지 칠 번이 단순 일 위야.
어머, 씨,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배당이 없을 거라고 인기 삼 위일 거 갈 거로 예측을 하고 예상을 하고선 한 건데, 내, 내 나름대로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렇게 되면 골치 아픈데.
네, 현재 네, 스피드영이 단승식 이 점 삼 배로 일 위.
근데 복은 지금 어, 글로벌히트하고 생각대로 석세스백파가 지금 인기순위 복승으로서는 대길이에요, 지금.
네, 복은 삼, 육. 네. 아무튼 뭐 삼, 육, 칠. 이 세 마리인데 과연 이 세 마리로 끝나느냐 마느냐가 문제겠죠.
그렇죠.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강풍마의 선전을, 아니면 뭐 일단 어느 말이든 서울 말들의 선전을 기원하는 바입니다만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은파사랑, 아,
네, 저희 과천통신원님이 지금 은파사랑 응원하고 있습니다.
예.
아, 이거 어마어마한 대포를 가지고 사진 찍고 계신 시리우스님.
시리우스님은 백파를 원하십니다. 저도 개인적으로는 백파 응원해요.
네, 이제 기수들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예. 아.
어, 여기 안 돼, 여기, 여기 없네. 칠 번이 저쪽으로 갔네.
그러니까 말이 많아서 그런가? 이게 뭐 좀, 이 좀 저기 이 자리인데, 예.
네. 원래는 이 자리가 스피드 형이 서는 자리라서 여기 앉았는데, 여기는 지금 용암세상이 서 있고 옆에 운주가이가 있습니다.
아, 사람은 참 그래도 평소보다는 많긴 하네요, 진짜.
네. 일반 경주에 딱 이, 이 정도만 좋을 텐데.
그러니까요.
아직까지도 단순식 일 위는 스피드영, 용암세상의 이혁 기수입니다.
음, 키는 지금 글로벌 히트의 상태가 어떠느냐가 지금 키, 키가 될 것 같은데.
지금도 뭐 아무도 모르는, 모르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지금 뭐 이렇게 배당이 그렇게 지금 어, 인기 이, 이, 이제 바뀌겠다. 이 점 육, 이 점 팔.
글로벌히트로?
예.
썩어, 뭐 이 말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썩어도 준치는 준치죠.
예. 그렇죠. 그래서 상태만 좋다 그러면 강력한 우승 후보 맞죠.
그렇죠.
예. 화이팅! 영스카이워커.
강풍마 조제로 화이팅! 조제로 화이팅! 자, 김혜성 기수와 글로벌히트 건강하게 경주 마치고 돌아오길 바랍니다. 석세스 팩터와 부산 기수는 잘 몰라요.
도윤아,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말고 잘 타. 화이팅!
은파사랑,
어, good!
오아시스 레드, 용암세상의 이혁 기수.
윤주가에는 멀로 기수인 것 같네요.
저 슬로건도 만들어 본 사람입니다.
빅수고는 장추열 기수인가요?
어? 그쵸? 여기다 줘봐. 어, 그, 이거, 이거.
영스카이워.
아!
네, 모든 말들 다치지 말고 본인의 기량 최대한 발휘하고 마음은 침착하게 롤승하시기를 파이팅!
<laughs> 근데 진짜로 이거 누가 살아?
네, 과천통신원님이 만든 응원문구입니다.
준호 오빠, 오빠, 고준호!
근데, 모기수가 오빠 맞아?
오빠예요!
누, 자기가 누나 같은데?
<laughs> 아, 왜요?
지금 어, 나이를 막 속이는데, 지금.
<laughs> 제가 그렇게 속이진 않아요.
어, 어.
도윤님,
진격, 엄도윤.
사랑아.
자, 서울의 자존심을 지켜줄 말은 과연 어떤 말일지 궁금합니다.
아, 없어. 서울 자존심은 <laughs> 없어.
아, 왜, 아, 왜 그래?
<laughs>
나는 그래도 서울 마주야. 장추열 화이팅!
화이팅! 잘 좀 해!
아.
자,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가 되는 제이십일 회 대통령배입니다. 그러면 네, 단승이 이제 글로벌 히트로 바뀌었네요.
이제 바뀌었어. 단승의 저기가 이제 글로벌히트로 바뀌었어.
끝. 네, 대통령배에 출전하는 말들이 경주로로 입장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경주 이변이 일어날지 아니면 말들의 능력대로 끝날지. 대통령배는 그래도 이변이 거의 없는 경주라고 알고 있는데, 아, 우리 카빈 크로스가 출전했던 대통령배도 참 기억이 나네요. 물론 저는 그 경주를 그 이후로 한 번도 본 적은 없습니다. 정말 잘 뛰긴 했는데 참 어, 뒷발차기 하고 있는 강풍마. 네, 글로벌히트가 단승식 이 점 영 배. 그래서 서울말 중에서 가장 능력이 뛰어나다고 볼 수 있는 강풍마가 단승식 십이 점 삼 배, 연승식 이 점 영 배로 인기순위 사 위권인 것 같습니다. 사 위가 아니라 사 위구나. 나머지 말들은 뭐 단승식 배당이 삼십 대가 넘어가고 백 대가 넘어가고 거의 지금 이제 사 파전 양상 흘러가고 있는데 과연 능력대로 배당대로 끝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발매 마감 일 분 오십 초 전. 현재도
어, 사람 꽤 많아요. 오. 한번 쫙 찍어보시죠. 오, 이 정도? 어, 카메라 워킹도 멋있어.
호주, 호주는 완전히 이 관람대도 달리좀 꽉 찼었는데, 아, 네, 이 정도.
오씨. 아, 뭐, 아까 어떻게 한 방에 되겠니?
네.
한 방에 되겠니? 이렇게 차근차근 차근 가, 가야지.
어, 그래도 카메라 워킹이 좀 다르죠.
음, 음, 어, 뭔가 좀 노력하는 모습이 좀 보이잖아요?
네. 근데 언제나 말하지만 방송팀은 잘하다니까 우리 우리나라.
어,
네, 다른 팀이 어떤 팀인지 문제는 거기가 문제지.
예,
우리나라 이 방송이나 이 중계 기술은 세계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예, 예.
잘하고 있어요.
저번에 일본 그 교통을 왔는데 중계는 개, 중계 아니라 이 카메라 없는 솔직히 개판이더만.
예. 예. 예.
우리나라가 정말 방송 중계는 아주 잘합니다.
최강의 국산말을 가리는 대통령배 제이십일 회 대통령배 경주가 이제 곧 시작합니다.
근데 이게 방송에 그 관점이 좀 저기 카메라 워킹의 관점이 약간 틀린 부분이 있어요. 한국하고
글로벌 히트가
아, 네.
외국하고.
돌아왔습니다.
걔네는 인기, 인기만 위주로 방송을 해요.
다리 부상으로 인해서 코리아컵에 출전하지 못했지만
그 화면을 그렇게 잡아요.
아, 네.
예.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최강의 말 글로벌 히트, 이번에 대통령배 이 연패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야, 매출이 꼴랑 삼십삼억, 뭐 많아봐야 한 삼십, 한 육, 칠억 되겠네요.
영혼의 단장 김혜성 기수와 함께 다시 한번 대통령배 우승에 도전한
예, 삼십육, 칠억, 칠억, 삼십팔억, 잘 가면 삼십팔이다.
네, 참
예.
글로벌 히트입니다.
안타까운 일입니다.
글로벌 히트와 함께 역시 부산에서 올라온 말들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석세스 백파와 스피드영 관심을 모읍니다. 여러분들 각자 응원하는 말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함께 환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야, 사십억 잘하면 사십억 가겠다.
둘, 하나! 뜨거운 박수와 환호 주시기 바랍니다.
김찬희 보이!
<laughs> 어, 목소리, 야, 좋아. 제가 생각하는 경마는 이런 모습입니다.
네,
항상.
그렇죠.
Everyday anytime.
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최강의 국산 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삼십칠억.
마감 삼십칠억, 삼십팔억을 못 갔네요, 결국은.
제이십일 회 대통령배, 과연 글로벌 히트가
네. 자, 글로벌 히트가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예.
최강 자리를 다시 한번 지킬 수 있을지,
자, 이제 곧 경주 시작합니다.
아니면 다른 말들이 그 최고의 자리를 빼앗을 수 있을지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스피드영, 부경에서 올라온 스피드영,
스피드영, 내가 욕 한 번 먹고 내가 스피드영 이번에 확실하게 응원하고 있어요.
이변을 노리는 용암세상 한 마리씩 순번대로 진입하고
지금 배팅도 다 지금 앞자리, 실자리 다 마치고.
네.
있습니다.
칠, 칠천 원?
어?
칠천 원?
삼세말로 세대 교체에 나서는 오아시스 레드,
먹거리 나중에 저기 뭐야 공개할게요.
네.
예. 지금 깔 수가 없잖아. 경기 봐야지.
세말 운주가이,
마지막으로 빅스고 입장 게이트 들어가면 경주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노장 빅스고까지 모두 출발대에 진입했습니다.
경주 시작합니다.
아, 스피드영 늦게 나왔다.
제이십일 회 대통령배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자, 선행으로 나서는 말은 스피드 원.
안쪽에서 글로벌 히트를 넘어서는 스피드원입니다. 씨씨원 기수와 함께하는 스피드원이 선두를 노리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는 운주가이도 만만치 않은 걸음을 보여주고 영 스카이워커도 치고 나오면서 이제 일 코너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 이제 과연 스피드 영을 위한, 오, 초반 굉장히 빨리 진행이 되죠. 저번에 그 케이에스 마인의 그 탈취 경마와는 전혀 다른 양상으로 경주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운주가이와 영 스카이워커가 경주를 이끌고 스피드원과 스피드영 두 마리가 그 뒤를 따른 가운데
현재 십일 번 운주, 저 운주, 운주가요?
예.
운주가이.
석세스 백파도 선입권에 자리에 있습니다.
운주가이와 영스카이워커, 그 다음에 스피드 원, 스피드 영 네 마리가 지금 앞에서 경주 전개하고 있고, 글로벌히트는 지금 육, 칠 위권에서
글로벌 히트는 중위권에서 기회를 노리고 있고 글로벌 히트의 바깥쪽에는 오아시스 레드가 자리에 있습니다. 우수한 거리차 앞서 있는 말은 운주가이, 원로 기수와
자리는 지금 스피드 형이 잘 잡았어요.
네, 바깥쪽으로 잘 잡아서
함께하는 운주가이가 반마신 정도 앞서 있고 최상현 기수 기승한 영 스카이워커가
잡고.
어차피 십일, 십삼 번은 조금 능력이 부족하다고 본다면,
바깥쪽에서 이 위 자리를 지켜갑니다. 부산에서 올라온 운주가이와 영 스카이워커가
글로벌히트가 지금 화면으로 보면 뭔가 살짝
네.
계속해서 경주를 이끌고 있는 가운데
예전의 모습은 아니에요. 지금 뭔가.
네.
스피드영 바깥쪽에서 조금씩
예. 이제,
자, 여기서 조금씩 올라와 줘야 되는데
선입권과의 거리차를 좁혀오고 있고 안쪽에서는 스피드원과 석세스 백파가 자리에 있고 그
예.
갑자기 느려졌어요.
뒤 글로벌 히트와 오아시스 레드가 따라붙고
아니, 우리나라 정말 전, 저, 저기잖아.
자, 스피드 형이 이제 승부를 걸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역시 중위권에서 기회를 노리면서 뒷집 선두에서 이제 삼 코너 진입했습니다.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고 있는 스피드영, 그 다음에 석세스 백파, 바깥쪽에 오아시스 두 마리가 지금 올라오고 있고, 자, 스피드 형이 승부를 가는데 과연 매니피가 이천 미터에서 우승이 안 된다는 징크스를 깰 수 있을지.
운주가 여전히 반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만 바깥쪽 두 마리 영 스카이워커와 스피드영이 따라붙으면서 세 마리가 일렬 횡대로 들어서 있고 그 뒤를 스피드원과 석세스백파, 글로벌 히트 등이 따라붙고 오아시스 그리고 강풍마까지 가세하면서 선두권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좀 외곽으로 올라오면서 자, 석세스 백파도 올라오고 글로벌 히트는 가운데서
이제 사 코너를 선에 선양하는 직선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직선으로
자,
자, 석세스 백파, 자, 스피드, 스피드영이 선두로 입상하고 있습니다.
진입하면서 우중가요를 넘어서
자, 글로벌히트, 석세스 백파는 스피드영, 스피드영.
스피드영 가자! 가자! 가자!
자, 일, 일, 일 번이 뭔가요?
스피드영 왔어, 우승이야!
일 번이 뭔가요? 일 번 뭔가요?
강풍마!
강풍마!
스피드!
스피드영! 과연 강풍마!
못 잡아. 스피드 형이 우승했어.
강풍마! 아!
잡았어.
네, 우승은 역시 순돌이님 이상한 대로 스피드영 대단합니다.
스피드영 제이십일 회 대통령배에서
<laughs>
그 다음에 이 등이 강풍마 분명히 서면, 자, 이러면
강풍마. 아, 강풍마만 빠졌으면 삼성 다 맞는 건데, 씨. <laughs> 미치겠다. 강풍마.
네, 글로벌히트가 부상의 여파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사 위로 추억하면서 자존심은, 자존심은
예. 예. 사이고, 삼 위, 삼 위가 석세스 백패야.
제이십일 회 대통령배 최강의 국산마는
지켜줬습니다. 야, 스피드영 결국 여기서
예.
스피드영이었습니다.
예.
드디어
강풍마가 이 위로 그리고 석세스 백파가
순돌이님 말씀하신 대로
예.
삼 위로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벤하 이, 이 위, 뭐지, 뭐라 그러지?
예.
무슨 이 위?
최강의 말들과 함께
만년 이 위라는 딱지를 떼고 드디어
예. 예.
될 때 아쉬움을 많이 남겼었던 스피드영,
지원 대통령배에서 우승을 차지하면서 또
예.
이인자라는 꼬리표가 붙었었습니다.
삼 파전이라는, 그러니까 삼, 삼 파전.
하지만
음.
네, 세 마리의 강자들, 그거를 지켜가게 됐습니다.
이번에는 직접 코리아컵에서 최고의 성적을 거둔 국내산 말이 스피드영이라는 사실을
근데 제가 단승도 다 걸었거든요.
네.
단승은 맞았어.
아, 네.
우연이 아니었다는 걸 증명해냅니다.
근데 삼쌍이 나는 서울말 진짜 다 뺐거든요.
스피드영,
네.
딱 그냥
아,
정도윤 기수와
딱 세 마리로 배팅했어요,
그렇구나.
스피드에서 선두로 올라섰고
그냥. 근데 강풍마가 온 거는 이유 딱 하나예요.
자, 여기,
이 분 공칠 초 삼이잖아요, 기록이.
석세스 백파의 글로벌 히트의
네.
아까 얘기했잖아요, 방송에서 중간에 느려졌다고.
네.
스피드영, 정도윤 기수와 함께 대통령배에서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강풍마가 이 차까지 온 거예요. 만약에 그냥 걔 스피드로 갔으면.
아, 뭐, 그건, 그건 핑계고 없다. 아무튼 다 강풍가 잘 뛴 거지.
어, 그러니까, 뭐, 그런데, 예, 잘 뛴 거예요. 뭐, 그건 근데 강풍마 때문에 저는 배팅은, 삼성의 배팅은 꽝
이십오 년 대권을 걸어준 말은
네.
됐습니다.
이영입니다.
딱 그 진짜 인기순위 일, 이, 삼, 사 위가
스피드영이었습니다.
예, 예, 예,
순서는 또 바뀌었지만 그대로 골이 나면서 대통령배 여기서 끝났습니다.
예,
스피드영
자, 뭐, 제가 스피드 형은 별로 안 좋아하지만 아무튼 우상, 뭐, 첫 우승은 아니죠, 이거
예.
석세스
대통령이죠.
그 어느 분이 주정뱅이라고 얘기하던데 내가 너보다는 많이 알 거예요.
백파순으로 대통령배 결승선 일, 이, 삼 위로 통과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네, 여기서 아무튼 지원 첫, 첫 우승이죠.
이십 년
스피드 형.
아, 저, 저, 첫 우승이지.
네, 스피드 형 지원 등급, 지원 대상경주에서 첫 우승을 차지한 거 뭐 축하드립니다.
예, 예, 예.
축하하고 축하해야죠.
그럼 축하해야지.
네.
스피드영 대통령배 우승을 거두는
그 뭐, 나도 원래는 뭐 석세스백파 응원하고 하는 사람인데, 딱 이번에는
네. 현실적으로 봤을 때.
박근성 조교사, 마주는 비알엠씨 팀 정도윤 기수와 공부하면서 우승의 색깔이
현실적으로 봤을 때 그냥, 그냥 객관적으로 보면 스피드 형의 우승의 가능성, 기회할, 우승할 기회가 왔다라고 얘기했던 게, 얘기가 발전되다 보니까 뭐 배팅 얘기까지 가면서 막 이렇게 됐던 거였는데,
네.
덧붙였습니다.
어.
어쨌든 이번에는 진짜 그렇게 딱 봐도 스피드 형이었어요.
스피드영
그냥 저는.
네. 그리고 또 모, 모 유명 블로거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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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둘이 합쳐서 그럼 한번 해볼까?
강풍마 세 개 본다고. 네, 축하드립니다. 그러니까.
<laughs> 예,
그러면 일, 칠이었으면은 네, 열여섯 배 배당도 좋네요.
지난 오월에도 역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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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렇게 오늘 이천이십오 년 제이십일 회 대통령배는 스피드 형의 우승으로 마무리됩니다.
코리아컵에서 스피드영 말들의 바로 위에서 국내산 말로 가장 높은 자리에 올라섰던 스피드영입니다.
제가 그래도 마지막으로 그냥 짧게, 제가 그래도 경마장 오면서 내가 참 그래도 뿌듯하게 느끼는 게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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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저, 원니, 위닝런 하는 거.
여러분 큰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거, 예, 예.
아, 그쵸. 저기 원래 없었는데,
스피드영
그거 진짜, 예, 예.
순돌이님이 저거 말씀하시면서 딱 주셨죠.
저 이 년을 저거 하라고 이 년을 따라다녔어, 이 년을.
대통령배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아, 근데 오늘 저거 안, 안 나왔죠.
어?
역대 우승마도 안 나왔죠.
이경주
안 나왔지.
네.
어, 하다가 말다가 하다 말다 하니까, 근데, 예, 예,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바꿔가는 거에 저는 그 모습의 노력을 계속 할 거고요.
<laughs> 네, 아무튼 위닝은 하나 하는 것도 네, 축하해줘야죠. 네.
예. 어쨌든, 아, 네.
그러면 다음 주 빈샤리 보이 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